안녕하세요. 지리산 바래봉 철쭉 군락지에 왔습니다. 지리산 하면은 가장 높은 산, 그리고 눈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온다, 그리 알려져 있죠. 오늘 지리산에 왔는데, 지리산 하면은 이제 그 바래봉 철쭉 아주 유명하죠. 근데 철쭉이 피는 날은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.
한 번에 끝내시오.
그러나 철쭉은 높이에 따라서 피는 시기가 좀 다릅니다.
네,
그러니까 온도 변화에 의해서 꽃이 피기 시작하므로 지리산이 높으니까 한 달 정도는 지리산이 핀다고 봐야 되겠죠.
좌측으로 지나갈게요.
철쭉꽃이. 그래서 철쭉꽃을 이제 보려면은 바래봉 정상. 근데 꼭 정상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아래서부터 이렇게 이제 피어서 올라가기 때문에 정상에는 좀 늦게 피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철쭉 군락지에 왔는데 사진도 많이 찍고 또 사람들도 등산객 많이 오셨습니다. 그리고 정상에서 사진을 찍을 때는 정상적으로 기다린다 그러면은 아마 한 사십 분 정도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, 그 정도가 됐어요. 그래서 사진을 찍으실 때 미리 준비했다가 빨리빨리 찍었으면 좋을 텐데, 그렇지 않고 올라가서 이폼저폼 잡으면서 찍으니까, 어, 시간 많이 걸리고, 또 때로는 지나가는 사람, 그 사람한테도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기분 좋지는 않죠. 그래서 정상에서 사진은 찍긴 찍었는데 좀 그렇게 찍었어요. 그리고 철쭉 군락지를 내려와서 이제 물에서 땀 많이 흘렸죠. 땀도 흘리고 했는데, 코스를 어디를 잡는 게 좋을까? 그러면은 이제 등산 코스는 어디로 정하는 게 좋을까? 물론 보면은 다들 초보자, 가면 초보자 좋습니다 하는데, 막상 초보자가 가시기는 그렇게 좋다고 보지는 않-, 않습니다.
음악 틀어드릴까? 음악 틀어드릴까? 예?
제가 간 코스는 전북학생교육원에서 출발해서 우문칠, 팔랑칠, 그리고 바래봉 정상, 그 다음에 용산리 주차장으로 하산했습니다. 시간은 네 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짧게 간다 그러면은 용산리 주차장에서 원점 희귀 산행하면 짧게 갔다 올 수 있고 두 시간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네 시간 반 걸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하산에서 한잔 했습니다.